하이블루밍 기수로 강등 조치.
근데 나는 이미 먹힌 것 같아, 후배들한테. 나는 사실 이미 먹힌 것 같긴 해.
박테리 말년휴가 3일 압수.
나 휴가 없으면은 난 좋아. 여러분, 저 휴가 가지 말까요? 쉬지 말까요? 방송할까요? 노휴방 일주일 방송할까요? 2주 방송할까요? 틱톡 3일 압수. 아, 그건 안 돼! 나의 퉁퉁퉁퉁퉁퉁퉁퉁퉁 사후르 트랄랄리로 트랄랄라.
퉁퉁퉁퉁퉁퉁퉁퉁퉁퉁 sahur. Trallallero trallallà.
안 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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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안 돼. 틱톡 3일 압수는 진짜 안 된다. 안 돼, 안 돼. 화장실 금지라고요? 그거는 너무 인격적으로 대우를 받지 못하는 기분이 들어버리는데요? 아, 인조이에서 화장실 안 가면 죽어? 그러겠지. 사람도 화장실 안 가면 죽으니까. 내가 리릴리 라릴라 데려와가지고 타임 스탑 한 다음에 여러분 몰래 화장실 갔다 올 거임. 여러분 몰래. 화장실 문 앞에 퉁퉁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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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후르가 지키고 있다고? 그래봤자 퉁퉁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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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후르는 거인화돼가지고 엄청 커가지고 문 정도는 그냥 그 다리 사이로 지나갈 수 있음. 괜찮음. 이런 걸로 상상가리 하는 거 진짜 너무 초딩 같아요.
주변 인싸들 다 퉁퉁퉁퉁퉁퉁 사후르 이야기한다. 그냥 포기하자.
개초딩님 맞는 게 아니라 요즘 어른들도 다 한다니까요?
아무튼 퉁퉁퉁퉁퉁퉁 사후르가 땅에서 방망이나 휘두를 때 개빠르게 그렇고 괜히 숭숭퉁 위에서 탑도 떨구고 있음.
<laughs> 응, 아니야. 퉁퉁퉁퉁퉁퉁퉁퉁퉁 사후르 거인화 돼가지고 아무리 날아다녀도 거인화 돼가지고 미사일 날아다녀도 님 진격거 더 파이널도 안 봤음? 그 미사일 같은 거 너무 조금 해가지고 폭죽 터뜨리는 것 같은 느낌밖에 안 든다니까요. 퉁퉁퉁퉁퉁퉁퉁퉁퉁 사후르한테는 그냥 진짜 날파리밖에 안 됨. <laughs> 와, 진짜 초딩인 줄 알았다고요? 죄송합니다. <laughs>
그냥 시원하게 Italian brainrot 이상형 월드컵 어떠십니까?
어, 그런 게 있어요? Italian Brainrot 이상형 월드컵이 있다고?
그래도 심형보단 낫다.